안녕하세요. 예, 원래 이거 명동성당 와서 강의를 했었는데 지금 어떻게 이게 지금 남산 한옥마을로 와버렸네. 한옥마을 왔어, 한옥마을 왔어. 예. 콘클라베, 콘클라베 맞나? 아, 콘클라베. 아, 왜 이게 여기냐, 여기니까. 아, 여기서 가부장제를 들고, 어, 딱 잘 보이죠? 요래, 요래, 어, 요래. 아, 이거 뭔가 좀 나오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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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물이 없으면 딱 좋은데. 아, 이거 풍경 좋네. 여기 타임, 천년 타임캡슐 그 뒤, 뒤쪽 여기 와가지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예요. 오늘 콘클라베인가? 어, 콘클라베인가 맞나? 아, 잘 이거 이, 이, 이름이 잘 안 해져. 콘클라베 맞나? 아이고. 오늘 시원하게 이거 보면 이게 발을 한번 숨을 쉬어줘야 돼. 숨을 쉬어야 돼. 이게 발로 숨을 쉬어. 숨을 쉬어야 발이 숨을 쉬어. 그래서 이게 발을 한번 맨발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숨을 쉬어줘야 돼. 한번 이렇게 쉬어줘야 돼. 자, 오늘 콘클라베. 자, 콘클라베가 이, 이, 일부러 저기, 저기 뭐냐, 그 교황 이 양반 서거하신 그 날짜를, 돌아가신 날짜로 해서 일부러 이게 나온 것 같아. 어. 뽑을 때 잘 뽑으라고. <laughs> 이게 아마 이 지금 샌프란시스코 이거 이제 전 이번 교황이 뽑힐 때 그때 이천십삼 년도인가 십이 년도인가 그때 그때인 걸 알고 있어 아마 대략 십몇 년 전에. 그때 이제 저기 전 세계에 있는 그 저기 그 추기경들이 와가지고 이제 서로 교황이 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이제 저기 그 저기 물밑 경쟁을 해. 어, 그 내용을 이제 영화한 거예요. 이제. 예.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거의 실제 있었던 일을 다 저걸 해. 그러면 이 영화의 작가의 시나리오를 보면 누구를 관점으로 해서 이걸 갖다 썼냐 보면 이게 딱 나와. 나오죠. 어. 누구, 누가, 누구의 관점으로서 이 시나리오가 써여졌냐. 그 당시에 그 뭐, 그 저기 선거로 관리하는 그, 그 누구 있잖아. 그 주인공인가? 하여튼 저거 있잖아. 요양반 관점으로 해서 그 당시에 교황이 선출되는 과정을 갖다가 좀 신랄하게 영화로 이렇게 나온 거야. 보통 추기경이, 어, 어떻게 각 세계 각 지역의 대표의 그 지역. 대표야, 대표. 이게 추기경하고 교황 되면 그 한 백 몇십 명의 추기경 중에 한 명이 교황이 돼. 그죠? 그럼 추기경들은 다 뭐야? 꿈이 뭐야? 교황이 되고 싶어해. 되고 싶어요. 되고 싶어해. 그러면 추기경 이 개념이 뭐냐? 이게 교황이 황제고 약간 이게, 이게 천자와 제국의 좀 관계하고 비슷해.
어, 비슷해요, 비슷해, 이게. 이게 초기에는 안 그런데 나중에 그렇게 돼. 이제 우리, 이게 우리 동양으로 보면 천자가 있고 천자 밑에 뭐야? 제후들이 있어. 이제 한나라 때도 보면 천자라는데 대- 옛날 주나라 때가 그래. 주나라 때가 천자가 있어. 그때는 황제라, 황제나 황자란 말 안 써. 주나라 때. 근데 주나라 때 뭐냐? 주나라 때 최고의 그 저걸 갖다 천자라고 해. 왕이라고 해. 왕이라고 안 해. 천자 밑에 왕들이 있어. 이게 카톨릭의 그 추기경제와 교황제가 요 개념이야. 요 개념이, 요 개념으로 돼 있어. 그럼 어떻게 냐? 천자가 황제, 천자가 교황이고 추기경이 왕들이야. 요런 개념으로 봐. 그 옛날 주나라 밑에 왕들이 많아. 왕들이 많아, 많이. 그 왕들에서 떠받드는 최고 지도자가 너야 천자라고 해. 예전에는 뭐 황제, 뭐 저기 그런 거 없어서 예, 천자라고 해. 왜 천자냐? 하늘 천자에다가 아들 자자야. 하늘에서 내려온 아들이야. 어떤 느낌이야? 하늘에서 저기 외동아들 누구야? 예수잖아. 아, 그런 개념이야. 자, 예수님이 내려왔죠, 이 지상에. 어, 뭐냐, 왕으로서 내려왔다고 해. 왕은 못 됐지만. 근데 어떻게 되냐? 이게 천자 개념이야, 그게. 하늘에서 내려온 어떻게 임금이야. 이게 천자야. 그러면 천자들 누가 따르냐? 왕들이 천자를 따르는 거야. 그럼 일종의 뭐 연방국가인가요? 이게 혈맹 형식으로 가고 여러 형식으로 가. 이게 교황이라는 게 그 개념을 좀 이게 잡으면 이, 이게 옛날 주나라 때 그거 비슷해. 주나라 거 비슷해. 주나라 천자하고 비슷해. 그럼 천자가 황제하고 틀린가요? 황제라는 개념은 언제 생기냐? 진시황 때 최초로 황제라는 개념, 그 이게 탄생을 해. 그 전에는 황제라는 그런 말도 없었고 단어도 없었고 개념이 없었어. 황제라는 게. 진시황이 첫째, 첫, 첫 번째로 황제라는 개념을 도입을 한 거야. 그래서 진시황제야. 그래서 시황제야. 최초의 시, 황제의 최초의 시가 진시황이야. 그래서 시황제라고 해, 진시황. 그럼 황제하고는 많이 틀려. 틀려요, 틀려. 그러면 주나라 때 천자는 뭐냐? 이게 종교에 좀 가까워. 하늘에서 내려준 임금이라는 뜻이야.
이게 지금 비슷한 게 내려오는 게 있어. 그게 일본의 천황제야. 천황이라고죠. 하늘 천자에다가 임금황자야. 하늘에서 내려온 임금황이야. 아니, 그럼 주나라에도 천황이라고 해야죠. 이거 황이라는 그 개념이, 단어가 나중에 생겨. 예, 그 당시에는 황이라는 개념이 없었어. 황이 한참 있다가 나중에 생겨. 황이라는 개념이. 근데 주나라 때는 그게 없었어. 그럼 그 당시에는 뭐냐? 자자를 써. 자가 왜 자자를 쓰냐? 최고 위대한 사람한테 자자를 넣어. 그럼 자의 그 상징이 있어. 뭐냐? 단군 조선 왕실의 왕자들 씨를 갖다가 자자를 붙여. 아들 자자. 누구의 아들? 단군 조선의 왕, 왕씨 아들이라. 그래서 아들 자자를 쓰는 거야. 왕이 아니야. 뭐야? 아들이야. 왕의 아들이란 뜻이야. 이게 제후국, 어떻게 보면 제후국이란 뜻이야. 그 제일 위대한 사람을 중국에선 자자를 넣어. 그게 그게 그래. 그럼 천자가 뭐냐? 위대한 사람이야. 어? 그럼 뭐 저기 뭐예요? 자는 이게 군자의 원리야. 군의 아들이란 뜻이야. 군. 그게 당군이야. 단후 단후손의 군. 그러니까 군이 굉장히 위대한 사람은 군으로 붙여. 그 당시 왕, 왕이라는 개념은 나중에 생겨. 그러니까 당, 왕 갖다 그 당시에 단군 조선은 단군이라고 해. 그럼 군의 아들이 뭐냐? 아들 자자야. 그럼 군은 뭐야? 쉽게 말하면 군이 이 어떻게 그 저기 뭐야? 으뜸 국가고 자를 쓰는 그 나라들은 뭐냐? 제후 국가예요. 그래서 어떠냐? 중국에서 주나라에서도 감히 군자를 못 써. 감히 군자를 못 써. 감히 군자를 군자를 쓰면 불경스러운 거야. 그럼 뭐야? 아들 자자를 써. 근데 어떻게 되냐? 하늘에서 내려온 아들이라는 뜻이야. 신권을 부여받은 임금이라는 뜻이야. 그 당시에 임금이란 개념을 못 써. 못 써. 임금이란 개념은 단군 조선의 구, 군만 쓸 수, 단군만 쓸 수가 있어. 임금이란 개념은. 왕이란, 임금 왕자죠. 왕이라는 개념은 어떠냐? 단군 조선의 임금밖에 못 써. 그럼 다른 나라는 아들 자자, 이게 아들 자자 같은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 아들 자자가 원래 뭐냐? 구슬 옥자가 원래 아들 자자야.
임금 왕자가 단군이야. 단군 임금. 그럼 중국의 원래 아들 자자가 이렇게 해서 나중에 변했죠. 변했죠. 이게 이게 상투를 갖다가 이게 뚫은 형상이야. 아들 자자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 이게 어떤 형상이야? 단군 저기 혈통은 어떠냐? 위에다 상투를 터. 우리 조선 사람들은 상투를 트죠. 그리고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 보통 나무나 젓가락 같은 걸 쇳대를 꽂아.
우리 저, 저 정자에 올라가 보자.
요게 아들 자자야. 요 상투를 트는 단군들의 그 왕족들의 고 저기 그 형상을 형상화한 거야.
여보, 여보, 넘어진다.
이게 아들 자자야. 이 말하면 중국 사람들 되게 기분 나빠해. 근데 원래 아들 자자가 그게 아니야. 원래 아들 자자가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바뀐 거야. 원래 아들 자자가 뭐냐? 임금 왕자에다가 점을 하나 옆에다 찍어. 우리가 알고 있는 구슬 옥자가 원래 아들, 이게 아들 자자.
실물이 필요해.
누구야? 단군 임금의 자식이란 뜻이야. 그럼 당, 임금이 어떻게 하냐? 자기 자식을 이렇게 품 안에 딱 안고 있는 형상이야. 구슬 옥자가. 이게 원래 아들 자자야. 임금의 아들, 왕자란 뜻이야. 이게. 원래 아들 자자야. 그러면 주나라 때 아들 자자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자를 안 써. 어떤 자자냐? 구슬 옥자야. 구슬 옥자가 원래 그게 아들 자자야. 이해가 되지? 그럼 어떠냐? 하늘에서 내려온 어떻게 되냐? 옥동자란 뜻이야. 임금의 자식이란 뜻이야. 이게 뭐냐? 제후국이란 뜻이야. 또 원래대로 얘들 하자면 천군이라고 붙여야 돼. 천군이라는 말, 말이 있죠. 천군이 뭐냐? 단군 할 때 군이 굉장히 높은 사람을 군이라고. 임금을 군이라고. 단군. 단시성의 임금이라는 뜻이야. 근데 군자를 중국에서는 감히 쓰지를 못해. 왜? 제후국이기 때문에. 이건 단군 조선만 쓸 수가 있어. 군자라는 호명은. 그러면 여기에 있던 어떻게 아들 자자 써. 임금 왕자에다가 이게 제 점을 찍은 거야. 그럼 얘네들이 본이 어떻게 제후국이 아니고 본이 어떻게 돼요? 어, 저기 본 저기 그 황국이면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 천자라고 쓰면 안 돼. 뭐라고 써야 돼? 천군이라고 써야 돼. 근데 그걸 못 써. 왜? 제후국이기 때문에. 감히 못 써, 그걸. 죽이나 죽이진 않아. 그 폭력적으로 그렇게 하진 않는데 감히 쓸 엄두를 못 내. 중국 쪽에서. 아니 이거고 저기 뭐냐 그 교황 저 교황 그거 저기 추대하는 거 뭔 상관이야. 굉장히 커 이게. 커요 커.
이게 천자라는 게 어떻게 돼? 아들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제후국이라는 뜻이야. 우리는 어떻게 제국이라는 뜻이야. 하늘에서 내려준 제후다. 그런 뜻이야. 그, 그게 천자야. 어디에 제후국? 단군 조선의 제후국이야. 그래서 자자를 쓰는 거야. 그래서 함부로 어떻게 해? 천군이라는 말을 못 넣어. 천자라고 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일본에서 이거, 여기다 놨다냐 똑같은 하늘 천자에다가 뒤를 임금 황자를 넣어서 천황으로 애들이 쓴 거야. 근데 같은 의미야. 일본도 제후, 일본도 제후국이야. 일본이 제후국이야. 단군 조선의, 단군 조선의 제후국이 아니라 얘들 어때요? 백제의 제후국이야. 왜나라하고 야마토 정권 어때요? 백제의 제후국이야. 그래 예전에 때 천황을 한참 후에 했어. 그 황이란 개념도 그 애매했어 그 당시에. 했어 했어 그게. 그럼 그 이거고 저기 이게 연관성이 많아. 연관성이 많아. 추기경. 그럼 추기경 일종의 왕들이야. 옛날 제나라 주나라 그 휘하에 왕들이 많아. 그럼 어떻게 하냐? 그걸 중재를 다 누가 하냐? 천자가 해요. 그럼 천자는 어떻게 해서 추대가 되나요? 천자가 초기에는 어떻게 되냐? 선출제로 해서 이게 돼. 이게 역사를 잘 모를 거야. 이게 잘못됐어. 주나라 역사가. 주나라 역사가 없어. 거의. 기록이 없어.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은나라가 멸망시키고 주나라가 서. 그건 맞아. 근데 은나라는 혈통국가야. 소종족 애들 혈통제야. 근데 주나라는 어떻게 되냐? 주나라가 이게 어떻게 되냐? 교황 뽑는 형식으로 그걸 뽑아. 천자를 갖다가. 어, 초기에는 그랬어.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혈통제로 그게 바뀌어. 아버지가 천자면 나도 천자, 내, 내 아들도 천자, 내 손자도 천자, 그게 되나. 근데 초기에는 그게 아니야. 초기에는 그게 아니야. 초기에는 아니야. 그러니까 나중에 초기에 천자를 갖다가 누구를 올리려고 하냐면 강태공을 천자로 올려. 근데 강태공이 그걸 갖다가 거절을 해. 이게 저기 교황청에서 교황을 선출하는 방법이 주나라의 천자 선출하는 방법에서 유래가 된 거야. 이게. 유래가 된 거야. 유래가 된 거야.
그러면 초기에는 주나라의 천자들이 어떻게 저걸 하냐? 왕들이 있어. 그 주나라가 커. 그럼 거기에 각 지역마다 왕들이 있어. 그럼 왕들 중에 한 명이 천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걸 선출제로 해. 왕들끼리 모여가지고 어떻게 되냐? 선거를 해서 뽑아. 근데 선거를 뽑는데 어떻게 되냐? 법칙이 있어. 법칙이 있어. 무조건 머리 숫자가 아니야. 무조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어떻게 돼요? 저기 그거 뭐냐? 어떻게 이게 칠십 퍼센트인가? 이게 어떻게 저기 그걸 정확히 뭐냐? 그걸 육십육 점 육육육육 퍼센트를 나와야 돼. 한 사람이 어떻게 되냐? 육십육 점 육육육 퍼센트를 넘겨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어떻게 그게 선거가 무산이 돼. 이게 주나라 때 그래. 주나 주나라 때 이게 선출 방식이야. 천자를 갖다가 선출한 방식이야. 그럼 천자가 죽으면 그 아들이 천자가 되는 게 아니야. 어떻게 돼? 아들이 천자가 되려면 왕들로부터 추대를 받아야 돼. 그럼 주나라의 왕이 몇, 주나라 왕이 꽤 많았던 걸 알았어. 나라들이 쪼끔 쪼만쪼만해. 쪼만쪼만해. 나라들이 그 당시에는 나라들이 주나라 때 날아갔어. 그 왕이 다스린 나라들이 우리나라 도 단위보다 더 작아. 우리 전라북도 있죠. 여기 전라북도랑 경기도 있죠. 여기보다 더 작아 나라들이. 그러니까 주나라가 꽤 커, 땅덩어리가. 그러면 그 땅덩어리 안에, 주나라 땅덩어리 안에 어떻게 되냐? 왕들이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이게 그때그때 한 몇, 이게 몇백 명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주나라 때 그 안에 있는 왕들이 몇 명 있어요. 여기 제후국이라고 불러. 그러면 여기를 통, 통체적으로 다스리는 게 누구야? 천자야. 뭐자 이게 콘스탄 이거를 갖다가 설명하려면 이게 어디서 이게 유래가 된 거냐? 주나라의 천자를 갖다가 선출하는 방식에서 유래가 된 거야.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어, 누가 이렇게 천자가 되고 어떻게 되냐? 자기가 무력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되냐? 자기 아저, 자식한테 이제 물려준 거야. 이게 그렇게 된 거야. 그렇게 돼버린 거야. 그러면서 혈통제로 바뀐 거야, 주나라는 나중에. 그러니까 초기에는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선출제로 해서 천자를 갖다가 뽑았어. 왕들 중에서. 최고 인덕이 있는 왕 중에. 그럼 어째 왕들끼리 모여가지고 왕들끼리 투표를 해서 어떻게 되냐? 그 법칙이 있어. 그걸 누가 만드냐? 강태공이 만들어. 이 양반. 아니, 예를 들면 한 백 명이 있다고 해, 그냥. 그 당시에 보통 한 이백, 이삼백 명 정도 있었어. 주나라의 왕이 이삼백 명이 돼. 그럼 그 중에 최고의 으뜸 천자를 뽑아야 돼. 그럼 그 중에 한 명이 뽑히는 거야, 그 왕 중에서. 그러면 누가 뽑아? 왕들끼리 어떻게 하냐? 그 투표를 해.
그럼 어떠냐? 투표를 해서 최고 표, 표를 많이 받은 사람이 뽑히냐? 그게 아니야. 투표가 어떻게 되냐? 계속 투표를 해. 언제까지? 한 사람한테 육십육 점 육 퍼센트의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이 표를 갖다가 한 사람이 얻을 때까지 투표를 계속해. 그럼 처음에는 우후죽순해. 그럼 그 지역마다 파벌이 있어. 그럼 파벌들끼리 해. 그러면 어떻게 냐? 저 파벌이 큰 데는 한 저기 여기는 예를 들어서 백 명이라 할게, 왕이. 그럼 백분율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면 백 명이라 할게. 끊고 할까? 애매 애매 애매.